네, 안녕하세요. 초콜릿 푸딩입니다. 네, 오늘은 그 달려라 치킨님을 따라서 미니어처 스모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먼저 예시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건데요. 어, 약간 제가 이거를 망쳐가지고, 네, 이거인데요. 이거 위에랑 아래는 비스킷, 그리고 하얀색은 마시, 녹은 마시멜로, 그리고 가운데 갈색은 초콜릿이에요. 그 스모어가 보통 캠핑 갈, 캠핑 가실 때 많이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한번 먼저 좀 준비물 소개해 볼게요. 네, 이렇게 준비물이 되게 많은데요. 시간이 되게 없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네, 단면도 물감, 빈다이크 브라운, 옐로우 오커, 그냥 브라운, 그리고 붓, 이쑤시개, 섞을 곳, 쬐끄만 거, 천사점토, 그리고 미리 채색을 해둔 갈색 점토. 이거는 빈다이크 브라운색으로 채색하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은 그냥 브라운색으로 색칠해 주시면 돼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천사점토를 어, 적당량, 적당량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건 비스킷을 만들 거예요. 비스킷은 두 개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어, 제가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제가 준비물에서 빠뜨린 게 있는데 물도 필요해요. 천사점토를 적당량 어, 덜어주시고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칼로, 제가 지금 너무 급하죠? 죄송합니다. 네, 칼로 정사각형을 만들어주세요. 네, 적당한 크기로 정사, 정사각형을 만들어주셨으면 음, 가운데를 살짝 칼집만 내고, 그리고 이쑤시개로 여섯 개의 점을 찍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점을 여섯 개 찍어주는데요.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어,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점, 비스킷 모양으로 해주세요. 다른 것도. 네, 이런 식으로 두 개 다 해줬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보여드리기가. 네, 이런 식으로 점 찍어가지고 두 개 완성시켜주고요. 섞을 통에다가 일단 이거는 어, 굳히셔도 되, 굳어도 되니까 이런 딴 곳에 놔주세요. 그리고 섞을 통에 물을 조금 부어주고, 이거 파스텔 있으신 분들은 파스텔, 어, 갈색 파스텔이랑 황토색 파스텔 해, 해주시면 돼요. 옐로우 오커색 이 정도? 그냥 브라운색 이 정도? 아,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근데 나중에 더 넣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빈다이크 브라운색 한 이 정도? 그리고 양 맞춰주세요. 네, 이 정도로 어, 색깔을 냈는데요. 어, 좀 더 이것보다 갈색이어야 되는데 약간 커피우유 색깔이네요. 네, 좀 이따 부족하면 더 하면 되니까. 네, 그 다음에 붓으로 붓에 아주 살짝 찍고 아까 그 비스켓에 노릇노릇해진 비스켓처럼 연하게 채색해줍니다. 파스텔 있으신 분들은 파스텔 사용하는 게 더 좋아요. 뒷부분은 근데 그 구멍이나 그런 걸 원래 해주셔야 되는데 안 해주셔도 좋아요. 그 부분엔 안쪽으로 향하게 하면 되니까. 네, 이 정도로 노릇하게 살짝 채색을 해주고요. 얘는 좀 망쳐가지고 바닥 부분을 해야겠네요. 네, 하나도 더 채색해줍니다. 네, 이렇게 두 개를 다 채색을 해줬어요. 이거는 버리지 말고 좀 이따 더 전체적으로 채색을 연하게 해줄 거니까 놔두고요. 네, 이거는 굳게 놔두셔도 되고, 네, 어쨌든 다른 쪽에, <clears throat> 다른 쪽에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미리 채색을 해뒀다는 이 갈색 점토 있죠? 약간 얘가 지금 굳었네요. 아이고, 헐. 아! 네, 죄송합니다. 지금 물이 엎, 물 엎어가지고. 아, 정말 시간이 없는데 죄송해요.
굳을 것 같은 점토는 한번 물칙 뿌려서, 아, 그리고 이거 폴리머 클레이로 하셔도 돼요. 근데 대신 폴리머 클레이로 하실 거면 어, 물감으로 채색하시고, 그리고 어, 파스텔로 겉에 그거 채색을 파스텔로 해주셔야죠. 네, 이렇게 원하는 색깔의 어, 점토가 나왔으면 적당량을 뜯어서, 근데 약간 초콜릿이 많아야 어, 좀 더 스모어 같거든요. 네, 적당, 적당량을 뜯어서, 갈색 점토 남으신 거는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건 다음 내일 영상, 내일이나 오늘 영상 올릴 거니까 그거 봐주세요. 이거는 이 남은 점토는 버리시지 않는 게 좋아요. 이거 갖고도 또 다, 다른 점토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네, 이거 이 점토, 이 초콜릿을 약간 녹역, 녹인, 녹은 것처럼 살짝 눌러가지고 원하는 비스켓 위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붓 뒷부분이나 그런 걸로 끝까지 눌러주세요. 약간 녹은 초콜릿 느낌으로. 세공, 아, 세공봉이 아니라 그 도트봉 있으신 분들은 그거 사용하시면 좋아요. 제가 힘 조절에 조금 실패를 했네요. 네, 이렇게 초콜릿 위에 놔주시고요. 미니어처 근데 작품 만드는 거 소개할 때는 아, 초점이 네, 이런 식으로 초콜릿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어, 천사점토를 아주 조금만 더 떼어줘요. 이제 이 하얀색으로 마시멜로우를 만들 거예요. 하얀색도 동글동글 적당량을 뜯어서 초콜릿 위에 올려줍니다. 잠시만요. 초콜릿이 전 좀 더 필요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마시멜로우를 올리고 또 붓 뒷부분이나 도트봉 같은 걸로 자연스럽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송곳이나 세공봉으로 약간 디테일을 살려주고요. 네, 이렇게 마시멜로를 올리고 그리고 아까 만든 비스킷을 딱 올리면 완성이 되는데요. 저는 여기가 조금 구멍이 안 뚫려 있어서 좀 더 그려주고 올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채색해줍니다. 근데 모서리나 이런 부분에 살짝살짝 채색해주면은 노릇한 기분이 나기 때문에 좋아요. 네, 이렇게 완성하신 후에 좀 다듬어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어쳐 스모어이었습니다. 안녕.